구본철 선수, 이제 리라짐 소속의 구본철 선수와 그라운드코어 코리아 소속 김규민 선수는 서로 이제 훈련도 많이 하고 서로의 스승이 같이 훈련도 많이 하는 이제 서로를 너무 잘 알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하고 전략이 빛을 발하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제 구본철 선수 같은 경우는 역시 힘이 압도적인 힘으로 경기들을 지금 이기면서 올라왔고요.
네, guard pulling 후 deep half guard setup. 하지만 김규민 선수 넘어가면서 반응하고 있지만 지금 셋업이 조금 위험하거든요.
근데 약간 움직임이 김규민 선수의 움직임이 좀 예상을 했다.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서로 너무 잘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뭔가 뭐를 할지 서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deep half guard에서 다리를 넘겨 넘어가면서 reverse deep half guard로, 저 자세는 이제 일본의 이와사키 마사히로 선수가 잘하는 bridge sweep이죠.
그렇죠.
그 sweep이 잘 나오는 자세고요.
한 번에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김규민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구본철 선수가 김규민 선수 다리 밑으로 손을 넣어서 칼라를 잡고 벨트를 잡고 있습니다. 이제 다리 풀면서 브릿지 하게 되면은 말씀드린 이와사키 선수가 자주 하는 bridge sweep이 나오거든요.
네.
김규민 선수 지금 알아서 그런지 그쵸.
지금 몸이 전체가 다 뜰 정도로
네, 체중을 뒤로 빼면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김규민 선수는 지금 다리를 빼려고 지금 계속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 통상적인 상황에서 위에 있는 사람은 저 김규민 선수 왼발로 구본철 선수의 허벅지를 밀어내면서 오른 다리를 빼려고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두 다리가 한 곳에 모이는 타이밍이 아래에서 bridge sweep을 하는 타이밍이라서 지금 쉽게 밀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 왼발로 계속해서 엉덩이가 멀어져야 구본철 선수의 bridge sweep에서부터 안전할 수 있습니다.
구본철 선수는 지금 다리가 오기를 약간 기다리는 느낌이 있고요.
그렇죠.
확실히 두 선수가 훈련을 같이 많이 해서 그런지 이렇게 막아내는 움직임을 봐도 그렇고 뭔가 익숙합니다.
네. 자, 저렇게 벨트를 잡고 있으면 구본철 선수가 오른쪽으로 당겨오면서 브릿지를 했을 때 날아갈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김규민 선수가 지금 엉덩이를 뒤로 많이 빼놓고 날아가지 않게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다리가 모아졌는데요.
네, 모아졌는데요.
아, 네.
지금 그죠?
지금 세컨인 조원희 선수가 구본철 선수에게 한 번에 해야 된다고 지금 주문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타이밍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타이밍은 김규민 선수의 다리가 한 곳으로 다 모였을 때와 체중이 가까이 붙었을 때, 그렇죠.
아, 지금 요럴 때
지금 이 타이밍에 지금처럼 엉덩이가 구본철 선수 머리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브릿지를 통한 sweep을 하더라도 위험한 자세가 나올 가능성 많거든요.
넘어갑니다.
네, 지금처럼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반대쪽으로 돌리면서 하는 bridge sweep.
sweep을 해냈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네, 이게 reverse deep half guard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bridge sweep 상황이거든요.
구본철 선수가 2점을 먼저 획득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본철 선수는 압박 패스를 주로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김규민 선수가 spider 본인의 주력 게임 setup을 빨리 하지 못한다면 경기가 힘들어질 수 있어요.
경기를 다시 링 중앙에서 재개하겠습니다. 구본철 선수가 본인의 그 경기를 확실히 풀어내는 능력이 대단하네요.
네, 탁월하죠. 처음에 이제 guard pulling에서 deep half guard로 강제로 들어갔고 김규민 선수도 거기에 반응해서 reverse deep half로 넘어갔으나 이제 setup 준비가 되어 있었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구본철 선수가 완전히 김규민 선수의 정강이를 싸잡고 붙어 있는데요. 김규민 선수의 주력 가드가 이제 이두박근을 밟고 하는 spider guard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공간을 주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발끝으로 몸을 세우고 체중을 실어서 압박하고 있어요.
지금 구본철 선수가 점수를 딴 상황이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가 없거든요.
네. 김규민 선수 입장에서는 답답할 것 같아요. 지금 발을 최대한 살려서 이두박근을 밟고 spider guard로 전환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구본철 선수가 서로를 잘 아는 만큼 공간을 주려고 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구본철 선수의 top에서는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스파이더에서도 그 세계의 그 유수 선수들을 잡아냈던 그런 top game을 하기 때문에
네, 이제 거리가 벌어졌고 spider guard 이번에는 김규민 선수 가드 플레이 영역으로 갔는데 네, 다시 구본철 선수 spider hook 들어오지 못하게 계속해서 몸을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spider가 나왔죠. 데라이바 sweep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지금 델라이바에서 sweep하려면은 저 왼다리가 나와야 되는데요. 또레안도 패스.
토레안도 다시 반대로
아, 목깃이 잡혔기 때문에 김규민 선수 다리를 살리지 못하면 패스 당할 수도 있습니다.
knee on belly 다시 가드를 회복하는 김규민.
네, guard recovery 좋습니다.
아, 재밌네요. 구본철 선수가 의외로 점수를 지키는 움직임이 아니고 공세로 나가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모습이고 사실 김규민 선수를 상대로 이제 많이 알다 보니까 점수를 지키려고 중심을 뒤로 빼면 앞선 경기들처럼 김규민 선수의 특기인 spider guard와 그리고 shin on shin 삼각조르기 캐치에서 armbar 이 전략에 노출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구본철 선수처럼 아예 압박을 해서 김규민 선수의 spider guard 플레이를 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 자체가 더 좋은 전략일 수도 있어요.
입술에 약간 출혈이 있는 구본철.
상남자죠.
<laughs> 정말 상남자입니다.
네. 개의치 않습니다. 이거 타이밍이 네.
가드 이렇게 타이밍이
네, guard pull 하는 타이밍 맞춰서 이제 ankle pick을 했는데요. 김규민 선수가 점수로 연결되진 않았고요. 어드밴테이지를 주는 모습인데 네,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김규민 선수는 아무래도 포인트가 뒤지고 있기 때문에 그쵸, ankle pick 지금처럼 guard pull 가는 타이밍 맞춰서 다리를 건드리면 takedown 점수를 인정받을 수가 있겠죠.
두 선수 다 신중합니다.
그리고 두 선수 다 이제 시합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 guard pull 타이밍 맞춰서 점수를 얻는 ankle pick에 쉽게 노출되지 않을 거예요. 지금처럼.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지금 링이 좁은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링이 좁은 것도 맞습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저 뒤쪽이 아래로 떨어지는 그런 약간 구조로 돼 있어요. 그래서 선수들이 다칠 수 있어서 조금 빠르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double guard pull 하는 상황에서 구본철 선수 안면에 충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코 쪽에 좀 부딪힌 것 같은데요. 2분 남은 이번 경기.
아, 네, stop하기 전 자세에서는 구본철 선수 네, double guard였는데요. 일어서면서 다시 한번 어드밴티지. 네, 구본철 선수 김규민 선수의 spider guard setup 못하게 계속 달라붙고 있습니다.
가드에서 김규민 선수가 움직임이 활발한데요.
네, 지금 발바닥을 이두박근을 밟아서 거리를 조절해야 되는데 구본철 선수가 필사적으로 달라붙고 있어요. 사실 spider guard로는 이제 저게 포인트죠.
그렇죠.
가드 플레이어의 다리 사이로 양손이 동시에 움직이는 한 이제 삼각조르기에 걸릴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본철 선수가 동시에 두 손이 아래로 내려가거나 아니면 위로 올라가서 close guard로 들어가거나 압박 패스에 이제 어울리는 그런 선택지를 찾고 있죠. 지금 계속.
오른손으로 지금 이두
칼라. 네, 김규민 선수 tarantula guard setup에서 지금 플레이를 조금 점수를 내기 위해서 해야 될 텐데요.
구본철 선수는 이 점수를 약간 굳히려는 느낌이 이제 좀 들기 시작합니다.
네, 조금씩 구본철 선수가 중심을 뒤로 빼려고 할 때 지금이 김규민 선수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왼손으로 바지 그립을 잡고 있는데 저게 또 힘드네요.
또래한도 다리가 치워졌죠.
또라도 다시 머리 받고 들어갑니다.
이두 밟아서 다시 spider setup 했지만 풀어내고요.
김규민 선수 필사적으로 sweep 시도합니다. Spider reverse De La Riva. 먼 다리 잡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백 롤하면서 굴릴 수 있거든요.
한번 시도를 해볼 만한 것 같은데요.
네, 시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입장에서는 김규민 선수. 구본철 선수는 지금 패스보다는 sweep에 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넘어가지 않게.
중심이 엄청나네요.
네.
다시 머리 박고 들어갑니다.
압박 패스.
경기가 끝납니다. 역시 또 우승 후보였던 구본철 선수가 승리를 따냅니다. 대단하네요.
제1회 몬스터짐 주짓수 챔피언십 -82.3kg 최종 우승자는 리라짐의 구본철 선수입니다.